6월 1일 지방선거 막판 표심 경쟁이 뜨겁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 연제구청장 후보들도 거리에서 유권자를 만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지난 19일 연산교차로에서 여야 공동으로 시작한 공식 선거운동. 선거운동 마지막 날 연제구청장 후보들도 막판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성문 후보는 세련된 연제구를 강조했습니다. 쾌적하고 편안한 도시를 위해 정주 여건을 개선하겠다며 향후 4년을 맡겨달라고 호소합니다. 이성문 후보는 미취학 아동 병원비 지원, 구립영재원 설치 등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우리 연제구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일꾼을 뽑는 자리입니다. 부디 어떤 사람이 더 우리 연제구의 구정 운영과 발전에 더 적합한 인물인지를 꼭 살펴보셔서 정말로 좋은 사람 선택해 주십사 하는.
국민의힘 주석수 후보는 섬김의 정치 철학을 내세웠습니다. 주민의 손과 발이 되겠다는 자세로 내건 공약들을 이행하는 구정을 펴겠다는 각오입니다. 주석수 후보는 연제문화체육복합센터 건립과 배산역사문화단지 조성 등을 공약했습니다.
연제구 전역을 다니면서 소중한 한 표를 부탁했습니다. 깨끗하고 정직한 선거를 치르도록 끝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구민 여러분, 저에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연제구를 빛내겠습니다.
연제구청장 후보들의 마지막 선거전. 6월 1일 운명의 날 누가 당선의 영예를 안을지 관심이 뜨겁습니다. HCN 뉴스 박인배입니다.